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라톰입니다. 어, 아 라톰이란다. 라스잼티비의 라톰입니다. 그리고 어, 이 왼쪽에 있는 웨, 왼쪽에 있는 어, 모자를 쓴 인계는,
네.
해골이라뇨!
인간이라뇨. 네. 라스잼티비의 잼나입니다.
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눈사람 스킨님은,
라스잼티비의 잼나입니다.
네, 라스잼티비의 스모이입니다.
네, 셋이서 제가 오늘 제가 만든 자작 탈출 맵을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
네, 라톰님이 만드셨습니다.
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후후!
라, 라톰 제가 만들었습니다.
자, 오, 오.
잠시만요. 가지 마세요.
우리 자야 되는 거야?
아니요? 자는 게 아니에요.
어, 어.
아이고.
<laughs> 야, 야, 라톰 니 나랑 똑같아.
또씨! 뭐야?
오, 뭐야, 이리로 가는 거야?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어,
어,
내려와요.
잠시만. 어, 쌤이 사해.
야, 잠깐만, 누가 나 때려. 야, 진짜 깜짝 놀랐어.
이번엔 미로다. 미로 아니야? 아, 미로 맞네.
미로의 연.
미로, 미로. 미로 찾는 곳이.
미로.
뜬, 떠던, 떠던, 딴, 에?
아, 미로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.
엥?
아, 진짜 어려워.
제가 미로 좀 엄청 어렵게 했어요.
제작자도 못 찾고 있어. 어, 찾았다, 찾았다!
어, 나도 못 찾겠어.
내 이름표 보이지?
어디, 어디, 어디.
따라와, 따라와. 내 이름표, 내 이름표.
이거 합동 탈출 맵입니까?
헐, 정말 잘 찾으시네.
요쪽, 요쪽, 요쪽. 어.
이거 협동한, 이거 협동 탈출 맵이에요?
오. 네, 협동입니다. 같이 사는 거예요.
협동해야죠.
오, 벌써 찾으셨군요.
가다가 배신하는 거 있습니까?
점프맵이다. 아, 배신은 안 되지.
배신하면 진짜 안 되죠. 진짜 배신하면 진짜 그 순간 바로 두드려 맞는 거예요.
어, 어.
저 이런 벽에 붙어있는 점프맵 싫어합니다.
그, 그런가요? 아이고! 이런 씨.
좋은데요, 전.
아, 저도 사실 좋아요. 왜냐면 벽 쪽으로 이렇게 가, 가도 아웃이 아니니까.
그러니, 아, 잠시만, 뭐야?
아야!
어, 렉 걸렸어, 갑자기.
<laughs>
앞으로 빨리 가세요.
아!
순서대로 갑시다. 라타님 일 등?
아.
아, 제가 일 등 됐네요.
<laughs>
자, 먼저 갈게요.
아야! 왜 갑자기 점프가 안 돼?
어, 중간중간 하다, 아, 렉 걸릴 때 있어. 그치?
응.
아, 뭐야!
좋아. 라톰 꼴찌.
아, 또! 이 막혔어.
안 막혔는데.
아, 이게 여기로 가는 건가?
아, 나 막혔어.
어! 호기심을 유발하는.
아니, 씨.
어, 내가 안 했어. 아!
아이고, 뭐야. 나 이거 렉이야. 내가 안 쳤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우와! 아니.
낙댐 먹으시는, 아!
아, 이거 또 막혔어. 나 안 돼.
되는데 그거 사다리 타고 그거 가는 거잖아.
아니, 이 아니라 요, 이. 내가 뿌, 아니, 요, 이. 내가 치는 이.
빨리 가.
그거 되는데?
나 요, 이 안 돼.
아이, 렉.
막혔어.
야.
아, 나 막혔어.
어도!
먼저, 아니!
안 돼.
먼저 가라고? 알았어.
아, 참나.
나 막혀서 안 된다니까?
잠깐만.
되는데 내가 직접 다 해봤어.
아, 나는 막혔어.
여기 사다리를 타고. 어, 그렇게 하는 거구나.
아,
아, 뭔데?
하!
잘 해봐.
어도! 아!
이거 봐, 막혔지?
아, 달, 달리기가 안 된다.
달리기만.
오, 됐다. 안 막혔어, 안 막혔어.
그치?
응.
달리기가 중간중간에 안 돼서 가면 안 돼.
일단 제가 좀 탈출맵을 좀 해보도록 하고 하겠습니다.
탈출스틱한 엔딩.
아이씨. 아, 뭐야. 하지 말라고, 존나.
때리는데. 내가 안 했어.
아, 렉 걸렸잖아, 이 개같은, 씨.
못 때리는. 어? 얘들아, 니네 어디서? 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.
아니. 너 이제 서버 끊겼다.
안 끊겼는데?
끊길 거야.
왜? 왜 나한테 그래?
아니, 그냥 너, 너, 너 때문에 내가 지금 렉이 걸린잖아.
안 해줬다.
아유, 겨우 살았네. 자, 이쪽으로 가야 하는디. 뭐요?
아, 또 때려. 느리
네, 지금 저희가 여기서 지금 이 점프맵 겨우 다 깨고 올라왔습니다.
근데 깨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?
아, 괜찮아. 뭐, 우리가
당신은
어, 뭐야?
깼잖아.
탈출을 하였습니다. 우후!
우와! 안 금모띠? 뭐야?
할렐루야.
어, 아, 이번.
아! 아, 왜 때려?
자, 이쪽으로 가면
아니! 태아야, 그거 알고 있어?
미안, 미안.
사실 나도 니 때리려 했었어.
아, 이러지
당신은
<laughs>
마.
탈출했습니다.
야, 갑자기 검을 대고 내 쪽으로 오는 거야.
너무 신기하네. 어! 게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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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득.
겁밖에 없었어.
<laughs> 어디서?
아!
물 이를 왜 먹어, 둘 다.
아, 잠깐만.
아, 이제 은처. 응?
잠깐만.
아직, 아직 끝은 아니야.
왜? 또 있어? 탈출맵?
아니.
아, 요거 아니야, 요거.
잠깐만, 얘들아, 나 기다려봐. 한 공시.
응, 아니야.
이게 그냥 앞으로 떨어지기만 하면 몰랐고.
이제 난 네 뒤.
죽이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살려주세요. 제가 마그마 같은 소리다.
하!
아, God. 야, 내 앞에서 막 친구 싸워. 야, 나 때리지 마. 어, 저 거지예요.
여기 어디야? <laughs> 여기 어디야? 아, 여기 어디야?
나 앞에 뭐 지나다녀. 야.
나는 마그마그 열매수 능력자.
으아.
이제 누구 남았지?
우리 이제 다 잣됐어. 우린 이제 이 세상 밖으로 탈출하는 거야.
야, 태나야, 일로 와봐, 잠깐만.
으아.
여기, 여기 엔드라고 써있는데.
이상 라, 이상 라스잼티비였습니다. 마지막은 허탈로 끝났네요. 감사합니다.
아.